안녕하세요. 나인에서 주민영 역할을 맡은 조윤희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제작 발표회 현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홉 번째, 그 마지막 여행을 떠나다. 그리고 그곳에서 아련한 기억을 만나다.
굉장히 먼저 대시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여자예요. 그래서 음, 아마 더 발랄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진욱 오빠는 어, 배려의 끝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 너무 <laughs> 너무 상대방을 너무 배려 많이 해주고 스태프들도 되게 잘 챙겨주고 그래서 되게 사랑받으면서 연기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저는 되게 저한테 되게 친절하고 잘해주는 남자가 좋거든요. 근데 오빠는 그 이상으로 정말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제가 정말로 어, 되게 행복하게 연기하고 있고,
제가 조윤희 씨한테, 조윤희 씨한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제가 배려와 친절의 끝을 보여주겠다고. 네. 그래서 뭐 끝나는 날까지 잘 지켜질지는 뭐 끝나봐야 알겠죠.
배우들이나 스태프 뭐 분위기 너무 다 좋거든요. 저희 드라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